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3쪽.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일상의 삶을 감사로 살게 하신 것을 너무나도 기뻐합니다. 감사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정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주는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는 좋은 사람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어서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하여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지고 우리 영혼이 힘을 얻고 우리 육신이 강건해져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우리 영혼이 힘을 얻는 세 가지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첫째가 감사의 삶입니다.
시편 138편은 전체가 감사를 하라 그렇게 권면해 주는 말씀인데, 특별히 다윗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자는 범사에 감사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를 애썼고, 여러 가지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뢰해서 그 영혼이 힘을 얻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전심으로 감사하라 그러한 권면을 다윗으로부터 직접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나는 감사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전심으로 감사하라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아, 내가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전심전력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고 있었는가? 우리 이웃에 대하여 정말 감사를 할 때 전심을 담았는가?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 우리의 감사가 부족하거나 온전치 않거나 또 자랑할 것이 없구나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전심으로 감사하는 삶, 그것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과 통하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말을 전해 주었을 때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실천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 라는 고백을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 때 비로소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발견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은 구원에 대한 감사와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을 통해서 장사함과 부활에 참여함을 함께 경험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감사, 마음을 담은 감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감사를 생활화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이며 성령의 도우심과 이끌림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화되고 현실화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로 나타나기를 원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윗은 예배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아멘. 예배하는 것 자체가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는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그 사랑을 끊임없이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사람만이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할 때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되는가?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려 하고 말씀을 하나님처럼 모시는 마음가짐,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의 모든 이름, 야훼, 엘로힘, 야훼 샬롬, 에베네셀의 하나님, 라파의 하나님, 삼마의 하나님, 엘론의 하나님, 엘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 많지만은 그 이름들보다 말씀이 더 귀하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삶, 전심으로 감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말씀을 붙들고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의뢰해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랬을 때 걱정이나 근심이 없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사는 사람답게 발견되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우리의 영혼을 힘있게 하는 방법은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나오죠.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가 말씀을 의뢰해서 전심전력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그 영혼을 힘있게 한다, 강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영혼이 힘이 있어야 하는가? 그것은 세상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이요, 사탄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노략질하고 공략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집어삼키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연약함도 문제가 되지만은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중심이 없는 혼의 상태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했다가 하지 않았다 한결같지 못한 그런 모습은 바로 나라는 존재, 그 혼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를 굳게 하는 혼, 이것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동시에 영의 문제는 아예 근본적으로 불안이나 걱정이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주어지는 것, 성령의 교통하심, 함께하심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닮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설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의 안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하여 두려움을 갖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영, 그랬을 때 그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나의 영은 나의 혼을 붙들어 강하게 하고 내 육신을 붙들어 섬길 수 있도록 부지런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도록 사랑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영혼이 힘이 있어야 합니다. 영이 평안해야 혼이 심지가 굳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시도 때도 없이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그리고 그 근심을 밥 먹듯 하죠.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은, 그 영이 단단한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나의 영을 붙들어 주시고 내 혼을 주장하셔서 내 영혼을 강하게 하시고 힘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사오니 말씀대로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름철 날씨가 덥고 기운이 떨어지고 불쾌지수가 높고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오히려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이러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혼이 강해지고 힘이 있어지면 삶이 활력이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힘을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말씀의 사람입니다. 그러한 말씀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그 영광의 어떠함을 깨달아 사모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5절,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살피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멘. 사람됨이 어떠한가? 감사가 있는지 없는지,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지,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있는지, 시시때때로 깨어서 기도하면서 그 영혼의 문제가 하나님 장중에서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학교를 하든 수련회를 하든 개인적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든 또한 일상에 쫓겨다닐지라도 항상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마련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영혼의 힘을 얻은 사람, 장려하게 되어 있는 하나님 손에 붙잡힌 사람은 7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아멘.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아멘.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손을 펴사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시고 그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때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서, 인도하심 속에서 살게 됩니다. 8절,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믿는 대로 믿음대로 되게 하십니다. 여호와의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님이 지으신 존재, 주께서 나를 지으셨기에 주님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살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 거룩한 나라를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감사하시고 예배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사시고 그 말씀대로 기도함으로써 그 영혼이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항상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이긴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영혼이 힘을 얻습니다. 근심거리, 불안거리, 걱정거리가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러한 것들이 일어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놀라지 않습니다. 답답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믿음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하시고 이 믿음이 천하 만민에게 전해져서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영혼이 힘을 얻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한 장중에서 호흡하며 세상의 소금으로 빛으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그 가정 산업 생업 자녀들, 그 앞길 만난 머리 머리 위에와 구원받아 마땅한 천하 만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